네, 이월 십일일 뉴스브리핑 출발하겠습니다. 아, 오늘 뉴스브리핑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주신 제보로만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일단 제보 많이 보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구독 많이 눌러주셔서, 어, 좀 응원을 좀 해주시기를 먼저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오늘 함께 진행한 펜 리더십, 네, 연구소 대표시죠. 홍순목 칼럼니스트 함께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저 우리 주민들이 얼마나 답답했으면 이리로 또 보냈겠습니까?
네, 그렇죠.
제가 예, 관련 자료 또 영상 준비했거든요. 보시면서 좀 분석 좀 아주 냉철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우선 음, 먼저 서구청장 업무 추진비와 관련된 그런 좀 제보가 있었습니다. 서구청장, 이재현 서구청장이시죠?
네, 그렇죠.
예. 그 업무 추진비. 그 전에 우리 그 판공비라고 했던 것 같은데요?
그렇죠.
예.
구십칠 년도 이전에는 판공비로 했고, 그 이후에 이제 업무 추진비로 해서 이렇게, 어, 돼 있는데, 어, 공무를 추진하는 데 이제 사용하는 비용이죠.
예, 예. 네. 공무 추진에.
근데 원래 업무 추진비라는 것이 워낙 그 모호하고 또 이렇게 명확한 규정이 없어서 사실 그동안에 그 업무 추진비의 사용과 관련해서 어, 뭐 이렇게 선거법에 위배되기도 하고 또 사적으로 유용했다는 어떤 그런 그 의혹도 많이 받아서 전반적으로 아마 그런 것들은 그 언론에 많이 노출됐던 것으로 이렇게 생각이 들고, 그래서 이제 행안부에서 지방자치단체 업무 추진비 집행에 관한 규칙, 그래서 어떤 그 업무, 어, 직무활동 범위 내에 대해서 사용할 수 있느냐에 대해서 명확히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음. 음. 예. 예. 음. 네. 네. 예. 음. 아, 네. 음. 네. 자, 그러면 이 부분에 이렇게 이제 기준이 있습니다. 업무 추진비 함부로 쓰면 안 되고요.
그렇죠.
어떻게 쓰라고 하는 방식이 구체적 지침이 돼 있는 겁니다. 그럼 이 지침에 위배됐거나 아니면 위배됐을 가능성이 있거나 또 합리적 의심을 받을 만한 거를 몇 건만 좀 저희가 우선 꺼내겠습니다. 어, 우선 이 업무 추진비로 그 술 파는 업소, 그러니까 술 파는 데가 이제 유흥주점도 있고 이렇게 있지만 그렇지도 않고 어, 대중 음식점이긴 하지만 술만 파는 전문점이 있잖아요. 이런 데가 사회가 목적으로, 예.
그렇죠. 주류를 목적으로 하는, 예.
그러니까 식사는 사실 없는 거고 이제 안주와 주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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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런 데서 사용이 가능한가요?
그 사용이 가능합니다.
아, 네.
한데 단지 이제 그 행안부, 기재부, 기재부 예산 및 기금운용 계획 집행 그 지침에 따라, 따라 거기에 따라 보면은, 어, 업무를 위해 주류 판매를 목적으로 하는 업종에서 사용할 경우에 특별히, 어, 그 불가피성을 증빙하는 자료를 첨부해야 된다.
예. 예. 네. 네네. 네네. 예. 아, 그게 참 쉽진 않겠네.
이렇게 돼 있죠. 그렇죠.
특별히 안 가면 되는 거네, 실질적으로.
네.
네, 근데 우선은 어, 이재현 청장께서 이와 유사한 업소에서 사용한 흔적도 있었습니다.
네.
이거는 제가 자료는 안 보여드릴 거고요. 왜 그러냐면 이 부분은, 어, 우리 담당 공무원께서, 어, 문제가 있으면 반납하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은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지금 예, 우선 사전에 이 말씀을 좀 드려야 되겠습니다. 서구청장께서 취임한 이후에 이 년 동안 업무 추진비 내역을 우리 이제 시민단체에서 자료 공개를 통해서 지금 보고 있는데, 지금 저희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네 달 건입니다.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도에 네 달 부분만 뽑아서 일 차적으로 본 거기 때문에 추후에 나오는 부분은 다음 뉴스에 이렇게 전해드리도록 하고요.
네.
그 중에서 저희가 판단하기에 좀 이상하다는 것만 좀 몇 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서울서 식사했던 거 좀 한번 보여줘 보세요. 자, 이게 서울에 있는 서래마을.
네, 서래마을 유명하죠.
서래마을, 예, 서래, 예, 유명하죠.
네.
네, 거기서 식사를 한 건데, 어, 이유는 수도권 매립지 주변 지역 환경 문제 개선 방안을 위한 간담회인데 참석자가 이 환경 관련 전문가 교수라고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교수 등 한 열 명이 참석을 했는데 이날 쓴 비용이 사십오만 원입니다. 산출 근거는 아, 사십삼만 원.
사십삼만 원. 네, 예, 예, 그렇죠.
일 인당 삼만 원씩 해서 열다섯 명이 참석을 했다는 거고요. 삼만 원. 뭐 앞으로도 계속 삼만 원 얘기 나오는데 왜 삼만 원이죠?
그는 이제 김영란법에 삼만 원 이상 이렇게 접, 예, 하지 못하도록 돼 있죠.
예, 예. 못하도록. 아, 그러니까 저 선을 넘을 수는 없는 거네요.
그렇죠. 법에 위반되니까.
네. 네. 그거 한번 다시 보여줘 보세요. 제가 조금 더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삼만 원 했고요. 그래서 열다섯 명 하다 보니까 일단 사십오만 원으로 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 실제로 사용한 거는 요거보다 조금 작은 사십삼만 이천 원인가 그런데, 근데 이걸 저희가 어떤 합리적 의심을 하냐면, 지금 저분들이 식사했다고 하는 그 업소, 서양 음식 전문점입니다. 서양 음식 전문점을 하는 데인데 금액이 기본 세트가 오만 원입니다.
네.
그리고 보통 칠만 원 이렇습니다. 와인 많이 파는 업소인데 와인이 기본이 오만 원입니다. 저녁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어 제가 그쪽에 담당 지배인한테 여쭤보니까 객단가를 한 칠만 원 정도 봐야 된다고 그래요. 그러면 오만 원 넘으면 열다섯 명이면 금액이 상당히 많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또 삼만 원 넘어가고, 그래서 삼만 원으로 놓고 인원이 저렇게 다 망, 가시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런 의문이 있고요. 또 하나는 이재현 청장이 누가 뭐래도 환경 전문가입니다. 근데 환경 전문가가 서울에 가서 교수님을 만나서 논의할 정도만큼의 급박한 상황이 있었는지, 이렇게 좀 저, 어, 우리 계산서 보고 의심을 갖는 겁니다. 의혹을 갖는 거죠. <laughs> 예, 이거에 대해서 홍 대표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그 시민단체들이 그런 의심을 가진 데에는 그 뭐 합리적인 그런 의심이 갈 수 있는 소지가 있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네. 네.
말씀하신 대로 굳이 그 복잡한 서래마을까지 가서 어, 이렇게 할 필요가 있었는가.
예.
그리고 이제 교수님이 열 분이고 공무원이 다섯 명 참석한 거로 돼 있는데 뭐 비서실장과 직원들이 함께 한 것이 그 뭐 정확한 것인지, 굳이 비서실장이 같이 동석해야 되는 자리였는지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뭐 아마 그 의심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서류 자체가 명확하지 않으니까 이런 합리적 의심을 자꾸 하는 거죠.
그렇죠.
예, 또 금액은 상당히 좀 컸고요. 자, 다른 거 하나 또 보여주세요. 뭘 보여주시냐면 어, 사십구만 오천 원짜리 있죠. 그거 한번 보여줘 보세요. 저거는 홍 대표님 어떤 내용이냐면, 어, 지금 조찬 간담회를 했습니다. 간담회를 했는데 삼십삼 명이 식사를 했고요. 이 열, 만 오천 원씩 아침 식사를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짜리 식사가 아침에, 예, 하여튼 뭐, 뭐 좋게 드시려면 더 비싼 것도 있겠죠. 그래서 나온 게 사십구만 오천 원 나왔는데 어딘가 모르게 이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오십만 원을 안 넘기려고 했던 거 아니냐는 그런 흔적을 받았는데 이게 규정에 안 되어 있나요? 오십만 원 넘기면?
돼 있습니다.
네, 어떻게 되어 있는 건가요?
이제 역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재부에서 예산 및 기금운용 계획 집행 지침이 나와 있는데 거기에 보면은 특별히 그 오십만 원 이상의 경우에는 주된 상대자의 직책과 어, 소속, 성명을 반드시 기재하게 돼 있습니다.
예. 네. 예, 예. 네네. 음. 아, 그러니까 이- 같이 식사한 분이 다 이렇게 들통이 나네, 누군지.
드러나죠. 예.
예.
그,
그러니까 오십만 원 넘기지 않으려고 굉장히 그 노력한 흔적이 아니냐, 이렇게 또 합리적 의심을 할 수뿐이 없는 거네요.
네, 그렇죠.
네, 네. 저런 서류가 좀 있고. 근데 서구청은 인구도 많고 어떤 그 업무 영역도 크고 그래서 오십만 원이 넘는 그런 업무 추진비 발생이 있을 것 같아요.
어, 충분히 있죠.
있죠.
네.
그럼 차라리 그냥 공개하고 깨끗하게 쓰는 게 낫지 않나요? <laughs> 사십구만 오천 원. 아, 그 숫자가 너무 갖고 있는 게 자꾸 이게 의욕을 갖게 하는 거 아닌가 해서.
이제 오십만 원이 넘지 않더라도, 어, 뭐, 육하 원칙에 따라서 일시 및 장소, 또 집행 대상, 누구를 만났는지에 대해서는 이렇게 거기에 기재하게 돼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그리고 이제 특별히 오십만 원을 넘겨서 하는 것은 보다 좀 자세하게 보고자 하는, 검증하고자 하는 그런 그 의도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좀 이게 아까 말씀하셨던, 아, 말씀하셨던 것처럼, 음, 우리 서구청, 어, 좀 의지만 있다면 사실 오십만 원 이하에 대해서도 좀 적극적으로 공개하면서 청렴도를 높여갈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네. 음. 음. 그렇게 하는 기관이 있습니까, 지금?
교육부, 교육청, 예, 그렇게 돼 있죠.
교육청. 예. 거기는 얼마부터 그렇게 하고 있어요?
거기는 삼십만 원 이렇게 이상 이렇게 공개하도록 돼 있죠.
네. 음. 그 이제 이런 경우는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만 오천 원짜리 식사를 하기로 해서 오셨는데, 아, 이- 이분들이 인원은 한 이십 명뿐이 안 왔어요. 근데 갑자기 오신 분들이 <laughs> 약주를 드시는 거야. 이게 약주는 또 안 되게 돼 있잖아요. 이게 술을 드시니까 금액을, 인원을 스무 명을 서른 명으로 바꾸고, 그러다 보니까 또 오십만 원이 넘어가는데, 아, 안 되겠다. 그러면 사십구만 오천 원, 오십 넘어가면 온분 숫자를 다 적으려니까 숫자가 안 맞으니까 못 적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사십구만 오천 원에 맞춰서 인원을 맞추고, 뭐 이런 악순환이 되풀이 되지는 않는 거 아닌가, 이런 우려를 좀 또 해보거든요. 아, 저걸 보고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뭐 여러 시민단체들의 우려이기도 하죠. 주민들의 우려이기도 하고요.
네.
네.
네, 네. 어, 제가 하나 또 준비한 게 있는데요. 어, 특히 우리 이재현 서구청장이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환경 전문가인데 유독 환경부에 관계된 분들하고, 어, 굉장히 많은 식사 모임을 하고 있더라고요. 하나 보여줘 보세요. 예. 이제 이게 잘못됐다는 건 아니고요. 음, 이런 그 환경부 직원들과의, 예, 모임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많고 뭐 관계자 뭐 숫자만 이렇게 나열을 하니까 이렇게 모이시면 뭐 삼십만 원, 사십만 원 이렇게 쓰시는데, 예, 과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어, 저는 이제 이재현 청장님 자꾸 환경 전문가라고 말씀을 드리니까 예, 물론 모임도 필요하겠지만 저런 거에서도 오해받지 않으려면은 저런 자리에 환경부 담당 직원도 가야 되고 그렇게 해서 그분들하고 실질적인 대화가 돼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보거든요.
네.
그러니까 요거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잘못됐다는 건 아닌 걸 전제로 말씀드리고 다만 환경부 관련 미팅이 유독 많다는 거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필요한가요? 구청에서?
어, 필요하죠.
예.
필요하고 환경부가 우리 해당되는 사항 그 범위가 있기 때문에 만날 필요가 있다.
네네. 예.
다만 <clears throat> 우리 서구의 경우에, 서구청장의 경우에는 환경부 고위 공무원 출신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어, 환경부에 있는 직원을 만날 때 그것이 어, 업무로 만나는 것인지 아니면 친분으로 만나는 것인지 이거를 구별하기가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신경을 써서 어, 이게 친분으로 만나서 과거에 같이 근무했던 사람들, 그런 뭐 그, 그런 사람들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업무로 만났다는 것을 보다 좀 자세하게 증명할 필요가 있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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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 네.
이렇게 보는 것이죠.
예. 자, 가장 그 서구청장의 업무 추진비를 추진하면서 진행하면서, 어, 시급히 해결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사례를 영수증 하나 보여줘 보세요. 예, 지금 저 영수증을 저기 갖고 왔다는 게 잘못된 게 아니라 제가 좀 날짜를 좀 보여드리려고 그러는데요. 이천십팔 년, 어, 좀 날짜가 잘, 칠월 십육일, 네, 밤 열 시, 예, 열 시 십일 분이네요. 이게 아마 일식집에서 끄는 것 같은데, 자, 이걸, 어, 이제 홍 대표님, 저희가 알고 있는 지침상으로는, 어, 청장이 업무 추진비를 쓰고 카드 결제를 하면 삼 일 이내에 와서 전산 등록을 해서 이게 지출됐다는 사실을, 에, 행위를 이렇게 등록을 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서구청은 이걸 안 하고 있습니다. 어, 보통 한 달에서 뭐 두 달 이렇게 걸려요, 시간이. 어느 경우는 이 추진 내용을 뭐 수기로도 기록해 놓기도 하고요. 전산이 아니고. 자, 이거를 지적을 저희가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어, 지금 어떤 쓰는데 투명성이 확보가 안 되기 때문에, 어, 정부에서도 바꿔준 거 가지고 삼 일로 하라고 한 것 같은데 이걸 왜 안 하느냐 이제 얘기를 저희가 문제 제기를 한 겁니다. 근데 서구청에서는, 어, 이거를 정확히 몰랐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이걸 정부가 이렇게 규제하는 이유가 뭡니까? 이게 삼 일 이내에 해라 이런 이유는요.
그 카드를 어, 부여받은 사람, 그 업무를, 어, 업무 추진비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은 정해져 있는 것이죠.
예. 네네. 네. 예, 예.
지방자치단체의 장이라든가 서구의 뭐 이렇게 의장이라든가 아니면 부서의 뭐 각종 책임을 맡고 있는 부서장이라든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 네.
그렇지만 그거를 어, 본인이 사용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겠죠. 예.
누구한테 그거를 뭐, 어, 빌려준다든가 또 다른 사람한테 업무와 관련된 없는 다른 사람한테 그거를 쓰도록 한다는 것은 법에 위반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좀 최소화하기 위해서 그 바로 그 다음 날에 바로 그 본인이 갖다가 쓰고 그거의 사용 내역을 전, 전산 등록하게 돼 있는 것이죠.
예, 예. 음. 네. 네. 네네. 음. 예, 예. 아, 그렇게 해야 타인이 사용하는 걸 막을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근데 시간을 뭐 한 달 뒤에 해버리면 썼다가 이렇게 받아갖고 오는 그런 수도 있고, 물론 이제 이재현 청장이 그랬다는 건 아니고요. 저희가 그건 전제를 깝니다. 근데 이런 걸 막기 위해서 정부가 지침을 만들어서 진행하라고 한 건데 서구는 지금 안 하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오해가 이렇게 자꾸 커지는 거죠.
네, 그것이 이제 사 년 전에 이렇게, 예, 오래됐죠.
네. 오래됐네요.
사 년 전에 벌써 그것이 개정돼서, 어, 일주일 정도의 시간을 주던 것을 삼 일 안에 그거를 반드시, 네, 그렇죠.
예. 네네. 아, 그전에도 일주일뿐이 안 준 거군요. 예, 예.
그렇게 했는데 그거를 안 지켰다는 것은 좀 이렇게 문제가 있다.
예. 전반적으로 문제가 있는 거죠.
그렇게 보여집니다.
예. 물론 이제 이거를 지키지 않는다고 해서 무슨 청장이 뭐 징계를 받거나 담당 공무원이 징계받고 그런 조항은 저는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투명하게 함으로써 예산을 집행하고 시민 세금을 쓰는데 오해가 서로 없자고 하는 그런 규정인데 결정적으로 이걸 안 하기 때문에 지금 다른 영수증도 끄집어내면서 이렇게 자꾸 문제 제기를 저희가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바로 시급히 정리가 돼야 될 부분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네.
네.
근데 업무 추진비와 조금 성격은 다른 건데 이제 사무관리비라는 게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구청에서 필요한 경우에 사무 업무의 진행을 위해서 필요한데 이 사무관리비를 활용을 해서 어, 뭐 협회, 협회비를 냈다 이런 기록이 또 남아 있더라고요.
네.
예. 협회 성격상 이 공경 성격보다는 여기는 뭐 기관장, 민간인 다 참여할 수 있는 그러니까 어떤 친목 성격도 있는 데인데 이걸 과연 그 예산으로 납부가 가능하겠느냐 이런 지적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자료 있으면 잠깐 보여주시고요. 네, 지금 이제 회원 얼마 뭐 이렇게 돼 있죠. 어, 부회장은 얼마 이건데 요거를 어, 협회비를 시-, 구예산으로 냈다 이런 얘기거든요.
네.
예, 예.
그 친목단체 성격의 어떤 그런 협회비, 이거는 그 예산으로 사용할 수 없게 돼 있죠.
네. 네.
그런데 왜 이거를 그렇게 예산으로 처리했을까?
음. 예.
또 전에, 전에는 뭐 안 그렇게 했는데 왜 이번 청장에 대해서는 이렇게 어, 예산으로 처리했을까?
예.
이렇게 봤을 때 어, 그 위에서 이렇게 요구한 사항에 대해서 회계 담당 공무원들이 강력하게 그 얘기를 하지 못했을 것이다.
네.
이렇게 추론이 되고요.
예. 음.
오늘 저희들이 이렇게 예산 그 뭐 이렇게 업무 추진비라든가 뭐 오늘 사무관리비 이런 예산의 그 집행에 관해서 저희들이 이제 다루고 있는데 이런 방송이 어 보다 그 회계 담당 우리 담당하시는 공무원들이 강력하게 그 단체, 단, 자치단체장이라든가 이런 분들에 대해서 좀 요구할 수 있는 자료를 요구하고 또 그 정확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을 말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네네. 네, 우리가 오늘, 어, 뉴스브리핑 첫 꼭지로 근데 이재현 서구청장이 집행했던 업무 추진비를 둘러싼, 어, 좀 합리적인 의심, 의혹들이 좀 있어서 저희가 지적을 해드렸습니다. 지금 그 앞서 말씀드렸지만, 어, 제가 이 년 가운데 네 달 거만 지금 일단 본 거고요. 어, 추후에 좀 더 검토해서 개선 방향이 좀 필요한 부분의 그런 영수증이나 기한이 나오면 다시 한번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계속해서 행주산성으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을 좀 모셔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홍 대표님 지금 백드럼 뒤에 있는 사진, 저게 행주산성 정문입니다.
네, 예, 예, 그렇군요.
예, 우리 친숙하고 많이 들었던 데죠.
네,
예, 어, 뭐 너무 잘 아시겠지만 임진왜란 당시에 이제 권율 장군의 행주대첩을 했던 그런 유명한 산성이고 역사 현장이고 그렇습니다.
네,
근데 저기에 계신 상인들이 저희한테 이제 취재 요청을 해온 게, 어, 우선 영상을 좀 보고 말씀드릴까요? 영상 준비돼 있나요? 네, 지금 행주산성에 들어가는 진입로고요. 저 바로 앞에가 지금 주차장입니다. 정문 앞 주차장에, 어, 지금, 지금, 어, 편의점 나오고 있고요. 편의점 옆으로 파라솔 이렇게 쭉 있는데 저기에들 앉아서 이제 커피들 마시고, 어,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편의점, 어, 좌측으로는 식당이 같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굉장히 큰 면적을 차지하고 있는데 주차장에서 바라볼 수 있는 유일한 상가입니다. 저기가.
아, 그렇군요.
예, 예. 근데 저 그 저 편의점, 그 파라솔, 식당이 다 무허가라는 거거든요. 네, 불법으로 하고 있다는 거고. 근데 지금 저 우리 화면상으로는 보이지 않는데 저쪽 옆으로 이렇게 돌아가면, 어, 한 십여 분이 넘는 분들이 이렇게 상가를 형성해서, 어, 이렇게 장사를 하고 계십니다. 근데 저희가 저 취재를 나간 날도 보니까 저 앞에 있는 그 무허가 상점은 손님들이 많이 계신데 그 옆으로 이렇게 돌아가서 뒤에 허가내서 하시는 분들은 <laughs> 손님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무허가로 영업하는 데는 그 손님이 있고 본인들은 너무 힘든데 코로나까지 힘드니까 아주 환장하는 상황인 거예요.
네,
그래서 이거를 이제 고양시에 단속을 지금 요청을 하고 있는 건데 저희가 바라보는 거는 그렇습니다. 이게 문화재 앞에 이제 무허가 영업을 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서라도 정비가 돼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저희가 취재 응해서 현장을 보여드렸거든요. 어, 가끔 저 의정 활동하시면서 저런 민원 받아보셨어요? 네.
우리 이게 우리 도시 지역에서는 사실 그 이렇게 우리나라, 특히 우리나라의 다른 나라와 달리 우리나라의 같은 경우는 어떤 일단 눈에 보여야 된다.
네네. 예. 네.
그래서 간판을 크게 하고 또 화려하게 하고 이렇게 해서 어 사람들의 이목을 끄는 그런 거를 하는데 결국은 보이냐 보이지 않느냐.
예, 예. 예. 음. 아, 중요하죠, 그거.
예, 그런 거죠.
예. 예.
우리 간판의 위치가 어디가 되고 눈에 잘 띄는 지역이 어디냐, 이거를 이제 따라서 영업이 결정되는데 저 부분에 대해서도 어 이제 전에는 저 건물이 없었을 때는 눈에 보였고 그래서 돌아가더라도 그 찾아갔는데 저 앞에 꽉 막혀 있으니까 예, 일단은 안 보이니까 있는지 없는지를 알 수가 없는 것이죠.
음. 네. 네. 음. 예. 음, 예. 안 보여요. <laughs> 예, 예.
네.
그래서 막, 뭐, 궁여지책으로 이쪽 끝에다가, 그러니까 입간판을 설치해서 안에 편의점이 있습니다. 뭐 이렇게 써놨는데, 이 사람들 심리가 그렇잖아요.
네.
주차장 딱 내리자마자 바로 앞에 있는데 뭐하러 거기까지 가. 그죠? 그러니까 안 가니까 이분들이 매출에, 그러니까 어떤, 그 저희가 만났던 상인분들 그런 얘기 하시대요. 임대료 내기도 지금 어렵다고.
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네, 그렇게 됐죠.
음. 예, 덮신격으로. 예. 너무 어려워서 지금 구에도 진정하고 시에도 진정하고 하는데, 이게 본인들은 그 얘기합니다. 허가를 갖고 있는 데는 오히려 단속을 <laughs> 하는 기준이 명확하게 정리가 돼 있다 보니까 뭘 좀 드러내면은 철거해야 되고, 근데 오히려 배짱 영업하는 분한테는 어, 구나시에서 더 약한 거 아니냐, 뭐 이런 호소들을 하시더라고요. 그렇진 않겠지만, 네, 그런 생각이 좀 들었고요. 그래서 또 이런 저 현장을 가보니까 행주산성 바로 앞이잖아요.
네.
그러려고 한다면 이게 문화재 보호 지역으로 정해서 그 땅을 어, 정부가 사들여서 아예 좀 관광객들이 좀 시원하게 볼 수 있도록 해주는 건 어떨까 하는 생각도 해봤습니다. 어,
예, 그 뭐, 그 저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아마 그 구에서, 덕양구죠?
네네. 네네.
덕양구에서 이제 뭐, 어, 이행강제금 이런 것도 부과하고 하는데 장사가 저렇게 잘 되는데 뭐 이행강제금 충분히 내면서 하려고 하는 거죠.
네네. 네. 그래요. 예. 예, 예.
그리고 또 그것도 바로바로 또 매년 이렇게 그 부과하게 돼 있는데 보통 한 번 내면은 몇 년 동안 또 이렇게 그냥 가게 돼 있어요.
예. 네.
그렇기 때문에 뒤에 계신 분들은 더 마음이 상하는 것이죠.
예. 그렇죠. 예.
덕양구에서 오늘 방송을 계기로 해서 좀 법대로 집행이 되고 또 말씀하신 대로 또 문화재 관리 지역으로 해서 그거를 강제 집행할 수 있는 그런 근거를 마련하길 바랍니다.
네네. 음. 네. 음. 네. 잘, 그, 물론 장사를 하시는 분도 자기 땅에다가 이렇게 계속 뭐 아무것도 못하게 하니까 답답해서 하실 수도 있는데, 어, 이거는 좀 고양시 덕양구 그리고 상인들 잘 만나서 좀 해답을 좀 찾아서, 어, 저 지역이 정말 권율 장군이 어떤 역사의 현장을 만든 것처럼 어떤 역사의 현장으로서 많은 사람들에게 좋게 기억되기를 좀 이렇게 바라면서 저희가 현장 그림 보여드리고 했습니다.
어, 제가 이렇게 민원, 어, 받으면 소중히 다루고 있습니다. 많이 제보해 주시고요. 또 구독 눌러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